네, 대만의 민심과 웃고 있을 시진핑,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이제 대만의 지방선거가 있었죠. 대만 지방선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 국민당의 승리로 끝났고요. 국민당의 승리를 얘기하기 전에 그 뭐 대만에 대한 부분 먼저 역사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대만은 사실 그 섬나라죠. 뭐 다 아시는 부분일 거고, 그 일제시대를 우리나라처럼 똑같이 겪었습니다. 그때 이제 일본이 강점을 했었고, 그전에는 이제 뭐 네덜란드가 식민지였을 때도 있었고, 청나라가 식민지였을 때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민지 역사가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어서 일본 그이 이제 침략을 해서 대만을 강점을 하고 이 통치를 하려고 봤더니 이미 식민지 생활에 너무 이제 그 익숙해져서 크게 강압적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한국하고는 다르게 이제 통치를 하게 됩니다, 일본이. 그래서 일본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서 그 대만은 친일 정부, 지금 이제 그 민진당이 있는 차이잉원 총통은 이제 처음부터 이제 친일을 강조를 했죠. 예, 그래서 친일 정부, 그 다음에 친미 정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민당은 뭐 아시겠지만 과거에 이제 공산당하고 싸워서 장개석이 내려와서 장개석, 그 다음에 장경국, 지금은 증손자인 뭐 그 친구까지 이제 이렇게 쭉 국민당이 이제 크게 이제 장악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민진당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예, 그런 형태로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일본에 대한 감정이 좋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민진당은 친일, 친미 정책을 하고 있었는데 국민당이 좀 이제 그 힘을 받는 시기가 되면은 그 친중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 이제 이런 뭐 비정성시라는 영화, 양조위 이제 젊을 때 사진이죠. 이런 영화를 봐도 이 사람들이 기본적인 이제 그 뭐 식민지에 대한 그 향수가 오히려 더 좋았다. 국민당이 집권할 때보다 식민지였던 일제강점기가 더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이제 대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셔도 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이제 그 사고 체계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지금 최근에는 뭐 여기 뭐 신문에도 보시면 이제 이 차이잉원 총통이 사과를 하고 밑에 이제 장개석의 증손자, 43세라고 하죠. 장완안, 이 사람이 이제 타이페이 시장까지 돼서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향후에 이제 총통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교두보까지 마련한 걸로 그렇게 현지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은 타이페이시에 보시면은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제 관광지 중에 하나가 이제 중정기념당. 이게 이제 굉장히 여기 근위교대식도 볼만하고요. 여기 이제 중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장개석의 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개석을 기념하는 큰 이제 뭐 링컨 기념관을 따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런 이제 기념당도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민진당이 이제 지금 권력을 갖고 있는 거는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첫 번째는 이제 경제적인 부분. 이게 이제 차이잉원 총통이 2016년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총통이 취임이 되면서 결국은 친일을 통해서 경제 회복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 대만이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된 거는 사실 친일 때문에 성장한 게 맞습니다. 왜냐면 일본 경제가 좋을 때 일본에 공급하는 그런 납품업체들, 부품업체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대만은 중소기업이 굉장히 강한 나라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신데, 그게 이제 대부분 일본에 이제 납품하는 부품업체들이 활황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대만 경제가 발전한 게 맞는데, 사실 일본이 꼬꾸라지니까 같이 지금 꼬꾸라지는 거죠. 근데 그걸 계속 차이잉원 총통은 일본을 잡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일본을 믿어야 된다. 일본하고 같이 가서 일본과 같이 가고 뭐 중국은 멀리 해야 된다. 지금 이런 식으로 갔기 때문에 사실 경제적으로 이 부분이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 상황하고. 그래서 그런 이제 경제적인 부분이 가장 컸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데이터를 뜯어보면은 사실 일본에 대한 수출, 미국에 대한 수출은 별로 비중이 커지지 않고 있고요. 줄어들고 있고, 보시면 이제 중국 본토하고 홍콩에 대한 수출이 42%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 부분은 그 중국, 대중국에 관련된 경제가 이제 연결이 돼 있는데, 이 부분은 정치적으로 배제를 하면서 경제는 같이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뒤가 맞지 않는 거죠. 예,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는 좀 더 그 타이트한 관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정치적으로 멀어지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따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좀 더 이제 그 중국하고 같이 갈 수밖에 없는 뭐 지리적이든 경제적이든 그런 상황이 돼 있는데, 현실을 좀 도외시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이런 상황이 되겠고요. 사실 대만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이 그 경제의 핵심은 또 반도체가 되겠죠. TSMC를 비롯한 대만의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그 대만의 그 시장 경제를 이끌고 있는데, 보시면은 그 사실은 이 미국이 저는 한편으로는 대만과 중국 사이를 더 가깝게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결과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미국이 지금 반도체 수출 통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중국에 수출을 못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중국에 있는 뭐 기업들도 그 미국에 수출을 못하고 있는 건 마찬가지죠. 특히 통신 장비 관련된 화웨이나 뭐 중앙통신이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수출이 안 되고 있고 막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봤더니 그 미중 분쟁이 있고 나서 보면은 대만의 반도체 그 수출 비중, 중국에 수출하는 이 비중이 더 올라갑니다. 예, 지금 35%까지 올라갔고, 한국은 오히려 조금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2018년 대비 반도체, 그 중국에서 반도체 수입 시장 보면은 점유율이 대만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18년에서 22년 6.1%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그리고 경제의 핵심인 반도체 쪽에서 대만은 좀 더 이제 중국에 대한 수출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중국을 멀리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그러면 대만 경제가 더 무너지겠죠. 중국하고의 이제 경제가 단절이 되면 그런 상황이고, 대만의 국민들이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경제적으로는 중국하고 같이 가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 그 군사 분쟁이라든지 지역적인 이제 친미를 하면서 오히려 이제 중국을 자극을 하게 된 거죠. 예, 그런 부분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 불안하고 온당치 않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으로는 국민당을 벗어날 수 없는 대만이, 이렇게 좀 뭐 좀 편파적으로 썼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썼는데요. 그 이유는 이 사진 한 장을 보시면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이잉원 총통이 그 타이페이 총통부 강당에서 국부로 추앙받는 순원 초상화에서 취임 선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순원이라는 사람은 중국 본토에서도 국부로 칭송을 받고 있고요. 대만에서도 국부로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장개석 그리고 모택동의 스승이라고 알려져 있죠. 손문이라고도 하고 순원이라고도 하는데, 이 사람은 사실은 그 청나라 시대를 끝낸 신해혁명의 주동자, 이 신해혁명을 이제 이끈 사람이죠. 그래서 근대화를 만든, 중국의 근대화를 만든 그런 사람으로 추앙을 받고 있는데, 이 사람을 통해서 결국은 국민당과 공산당 이렇게 갈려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국부는 한 명인 겁니다. 예, 대만과 중국 본토 공산당의 국부가 한 명인 거고요.
결국은 이 그 계보만 놓고 봐도 사실은 이거를 분리해서 국민당과 이 쑨원을 분리해놓고 지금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차이잉원이 사실 당연히 뭐 국민당도 싫어할 거고 공산당도 싫어할 텐데 궁극적으로는 그 근원이 되는 사람한테 총통 선서를 하고 있다. 이 얘기는 대만의 시작이라는 점이 사실은 그 크게 멀지 않다. 예, 뿌리가 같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사실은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서 뭐 우크라이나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의 승리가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우크라이나에 많은 사상자를 냈습니다. 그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지금 또 겨울이 되는데 우크라이나의 뭐 전력시설이 지금 파괴가 돼서 굉장히 고통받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대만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군사적 분쟁이 일어나 봐야 결국 대만 섬 자체가 초토화되기 때문에 그것을 달가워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고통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좀 더 이런 이제 그 투표로 이제 좀 반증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케이스 스터디의 나라 중국. 이 중국 하면 뭐 가장 많이 떠오르시는 게 이제 만리장성일 건데요. 만리장성이 있다고 그 이민족이 침입을 안 한 게 아니죠. 만리장성이 있지만 수나라, 당나라 뭐 계속 이게 쭉 보시면 계속 왕조가 바뀝니다. 왕조가 길지 않아요, 중국이. 그래서 이 명나라가 끝나고 이제 청나라가 들어올 때 보니까 이 만리장성이 있었지만은 결국 청나라가 침입해서 자금성까지 들어옵니다. 어떻게 들어왔냐? 결국은 명나라 사람이 만리장성의 문을 열어줬어요. 그래서 그냥 쉽게 청나라가 이제 그 탄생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누군가 안에서 열어주는 게 가장 쉽게 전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되겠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뭐 손자병법에도 나오지만 전쟁을 하지 않고 이기는 방법이 가장 첫 번째 병법입니다. 예, 시진핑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분쟁은 이제 분쟁으로서 어느 정도 하다가 결국은 대만이 안에서 문을 열어주는 그 형태를 가장 기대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의 국민당의 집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그 시진핑 정부에는 좀 우호적인 상황이 아닌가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뭐 제가 이게 지금 투자와 관련된 이제 뭐 내용은 아닙니다. 뭐 하지만은 단기적으로는 뭐 크게 무관하지만 장기적으로 이제 대만의 불확실성, 대만과 중국 본토의 이 분쟁으로 인한 이런 불확실성이 좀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금융시장에도 좀 우호적이지 않을까. 특히 뭐 대만과 관련된 대만의 증시라든지 금융시장도 좀 더 우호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